도시락 배달. 도시락 배달 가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
아, 우리 팀 배식봉사, 아니, 도시락 배달 출발합니다. 자, 잘 다녀오세요. 자, 이제 배식봉사, 어, 준비하, 아니, 도시락 배달 준비하고 있습니다. 도시락 배달. 오늘, 어, 외부에서 개인적으로 여러 분 오셔서, 어, 저희들은 세 팀만 나가면 될 것 같으네요. 네. 어, 날 더운데, 도시락 배달하는데 하여튼 고생 많으시겠습니다. 예. 예. 아, 더운 날 쓰지만은 잘 다녀오세요. 예. 오늘 우리 박준환 이사님 도시락 배달 지금 출발했습니다. 어, 오늘 열두 가정 도시락 배달하고 와서 이제 또 설거지, 예, 설거지 합니다.
아이고, 우리, 아, 우리 백계성 교수님, 예, 중탑복지관에 배식봉사 처음 오셔가지고 더운 날 도시락 배달까지, 예, 고생 많습니다. 자, 잘 다녀오세요. 예. 아, 이제 설거지가 또 시작이 됐습니다. 아, 우리 백혜성 교수님, 오늘 배식봉사 도시락 배달 처음 왔는데, 예, 오신 그 소감이 어때요?
배달도 혼자 다 하셨어. 아, 예. 나는 코치가라고 배달 혼자 다 하셨어. 좋은 일 하는 것 같아서 아주 뿌듯합니다. 그 하시는 분들 보면 다 젊고 건강해 보이셔가지고 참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.
예. 오늘, 예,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요. 오늘 의외로 또 그, 어, 개인별로 오신 남자 회원님들이 많아서 그래서 좀 이렇게 수월하게 끝난 것 같습니다. 예, 계속 수고해 주세요.
나가 나의 앞길은 탄탄대로야. 어깨를 쭉 펴고 소리쳐 나는 나는 뭘 해도 될 사람. 나는 누가 뭐래도 될 사람이야.